나는 솔직히 한 이억 한 삼, 사천까지는 찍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예.
어.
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, 어, 우리나라하고는 상관없지만 간접, 간접적으로는 상관이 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아마 미국에서 뭔가 커다란 폭탄을 한번 터뜨리지 않을까 싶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예.
요즘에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주식이나 비트코인, 뭐 가상화폐 이런 거 많이 투자를 하시거든요.
음, 음, 그쵸.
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비트코인이나 주식의 좀 앞으로의 미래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
예. 음, 음. 그쵸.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죠, 주식, 비트코인. 근데 아, 아마 지난해 이십사 년도에는 아마 비트코인 하신 분들이 재미를 못 봤을 거예요. 근데 이십오 년도 유월까지는 비트코인이 아마 상승을 많이 할 것 같아요.
유월까지요?
예. 근데 유월이 지나면서는 또 많은 하락세를 가질 거예요. 그러니까 유월 안에 뭔가 투자나 이런 거는 그때 끝내시는 게 맞지 않나 싶고, 어, 그리고 모르겠어요.
네.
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이나 주식을 안 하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아무래도 비트코인을 할, 하는 거에는 맞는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.
네. 음,
왜냐면 지금 주식은 아마 많이 내려갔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왜냐면 나라가 시끄러우면 주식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고, 우리나라에 지금 어쨌든 안 좋은 일이 있잖아요. 그러면 주식이 아무래도 많이 침체가 되거든요. 근데 내가 볼 때 비트코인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.
어,
반대로. 그래서 주식보다는 지금 현재로서 어, 내년 이제 상, 이 하반기 들어가기 전까지는 어, 비트코인이 상승이 되고, 그 후 이후에는 아마 주식 쪽으로 다시 돌아서 주식이 안정을 찾아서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어, 어쨌든 간에 뭐 저는 잘 모르, 모르지만 어, 해외하고 연관된 기업들의 주식이 좀 많이 어, 상승할 걸로 보여져요.
네. 지금 비트코인이 사실 자주 하진 않지만 가끔 그냥 보거든요.
네. 음, 음,
근데 딱 트럼프 대통령이 된다.
음,
아예 확정이 나고 나서 가상화폐가 엄청 올랐었어요.
음,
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트럼프가 아예 뭐 취임식까지 하고 나면은 뭐 떨어진다, 뭐 더 오른다 이런 말들도 많거든요.
음,
근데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오늘 날짜로 일억 사천사백만 원이에요.
음. 와, 한 개.
한 개. 얼마까지 갈 것 같으세요?
나는 솔직히 한 이억 한 삼, 사천까지는 찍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예.
어,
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, 어, 우리나라하고는 상관없지만 간접, 간접적으로는 상관이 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아마 미국에서 뭔가 커다란 폭탄을 한번 터뜨리지 않을까 싶어요.
그 폭탄이 좋은 폭탄일까요? 안 좋, 안 좋은 폭탄일까요?
누군가한테는 좋은 폭탄이고 누군가한테는 안 좋겠죠.
어, 네.
모든 게 그렇잖아요. 지키려는 자와 뺏으려는 자. 그러면은 뺏는 사람은 뺏으니까 좋고 지키는 사람은 지켜야 되니까 의무잖아.
네.
근데 트럼프가 대통령이 그냥 보통 인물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예전에 이라크전이나 뭐 이런 것처럼 뭔가 엉뚱하게 또 몰라요. 지금 러시아하고 전쟁을 하고 있잖아, 저기가. 거기에도 폭탄 터질 수도 있고 이라크에도 터뜨릴 수도 있죠. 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수출하는 뭔가 우리나라의 주식은 상장이 될 수가 있겠죠. 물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지만. 그래서 아마 어, 트럼프가 뭔가 좀 커다란 폭탄을 터뜨려서 주식의 변동, 비트코인의 변동이 크게 올 것 같아요.
음. 그럼 선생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가장 안 좋은 시기는 유월 달.
그렇죠. 뭐든지 바뀌는 구간이 제일 안 좋은 거죠. 바뀌는 구간이. 그러니까 어, 주식이 그때부터는 상승을 타지만 비트코인은 이제 하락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때 얼마만큼 잘 갈아타냐가 중요하지. 근데 사람들이 그래요. 쉽게 얘기해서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간 거를 상투 잡고 올라가면은 남는 게 별로 없죠. 근데 아마도 어, 미친 척하고 어, 이십사 년 하반, 뭐 구월, 시월, 십일월 요때 비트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이 아마 대박이 났을 거예요.
네.
왜? 벌써 거기서 그 전부터 전환을 타고 왔으니까.
네.
그런 것처럼 누군가는 좋지만 하락세로 들어가서 그 전에 있던 사람들은 마이너스로 갔던 사람들은 두 손 다 들은 사람들도 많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안 좋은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때와 시가 있겠지만 아마 내년, 그러니까 안정세는 오월, 위험이 들어가는 시기가 한 유월 말 칠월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뭐 투자나 뭐 가상화폐, 주식 이런 것들도 상담을 해주시나요?
나는 그런 거는 손님들도 없지만은 그런 손님으로 오는 사람이 아예 없어요, 저는.
아, 그래요?
예, 그런 거를 갖다 나한테 물어보고 투자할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.
음, 얘기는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네요.
어. 뭐 정 물어보면 얘기는 해주죠.
네.
하지만 굳이 내가 그 사람이 뭐가 이뻐서 얘기를 해줘? 맞잖아요. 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
음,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